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마음을 주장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앞에 보면 십삼 절 십사 절을 이렇게 보면 십사 절에 너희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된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 내가 아들이라고 한다면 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런다고 아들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그런다고 어, 나는 구원의 확신이, 확신이 있습니다. 내가 자녀입니다. 그런다고 어, 자녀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인도함을 받고 있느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있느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 음? 그것이 명백한 증거다 이야기를 합니다. 닮았느냐 이런 뜻이에요. 닮았느냐, 하나님 말씀대로 어, 살고 있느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있다 할 때, 아, 내가 닮았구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 어? 이렇게 이야기한다 하는 거예요. 에, 요즘은 자기 아들 아닌 자식은 간섭하지를 않죠. 무서운 세상이라 예, 잘못 교육하다 봉변당할 수 있어서 그래요. 그러나 자기 아들은 어때요? 나쁜 소리도 어, 듣고 그래도 어, 뭐 이렇게 예, 교육하다가 어, 좀 음? 어렵기도 해도 서로 불편하기도 해도 꾸중을 하고 간섭을 합니다. 어, 왜 그렇습니까? 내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하는 증거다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해 주셨다 하는 분명한 고백, 간증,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녀라는 그런 어, 뜻입니다. 에, 그래서 그 증거로서 가장 단순하고 쉬운 것이 뭐냐 하면 오늘 말씀처럼 무서워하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그럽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예, 우리는 늘 두렵고 떨린다고 합니다마는 성경 말씀을 보면 우리가 구원받은 가장 단순한 증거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거죠. 아빠 아버지라. 그렇게 스스럼 없이 부른다는 자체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양자의 영을 받았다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구원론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았다는 것은 입양된 자녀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입양의 원리를 보면 어, 입양의 원리는 입양하는 사람 쪽에 예, 권리가 있어요. 내가 그 집에 입양되고 싶다 해서 나를 양자 삼아 주십시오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결정은 언제나 양자 삼는 곳에 있습니다. 고아원에 가서 보니까 예쁘고 공부 잘하는 그런 아이도 있지만은 보니까 인물도 못나고 장애인인데 그냥 두면 버림받을 것 같아서 내가 데리고 가서 길러야 되겠다. 그래서 양자 삼는 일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쟤는 공부도 못하고 인물도 못났는데 왜 데려갈까? 차라리 나를 데려가세요 라고 한다고 데려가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기준은 언제나 입양하는 쪽에서 있는 것입니다. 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실 때 우리의 배경, 우리의 인물, 우리의 돈, 지능을 보시고 양자를 삼아 주신 것이 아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양자 삼아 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 기준을 잘 알아야 돼요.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기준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안 돼요. 이러면 되겠지, 저러면 되겠지 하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주님 앞에 이렇게 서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기준은 하나님 앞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의 잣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의 잣대를 통해서 우리는 내 자신을 살펴보고 어, 돌아보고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온다면 분명히 양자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것을 가지고 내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려고 해서는 안 돼요. 절대로 그렇게 믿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또 하나님의 뜻이 내게 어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나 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바라봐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도할 때 우리가 어, 실수하고 실패하고 잘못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은 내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틀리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만 내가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지는 않는가. 내가 나를 하나님 삼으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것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예? 신앙생활 이렇게 할 때 언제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준해서 삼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를 불쌍히 여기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어, 담대하게 솔직하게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반대로 늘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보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내가 얼마나 내 자신의 어떤 것을 했느냐를 보면서 내가 이렇게 기도했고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왜 해주시지 않느냐 이러면서 이 내 의를 자꾸 드러내려고 한다 하는 거예요. 마음에 내 마음속에 성질이 올라오고 답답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이에요. 주님 다스려 주옵소서. 나는 연약합니다. 해야 되지. 거창하게 하나님 앞에 안 그런 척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빠 아버지라는 말은 거창한 의미를 가진 것이 아니에요. 친숙한 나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이 아빠 아버지께 어딘지 모르게 세상의 우상 앞에 치성드리듯이 하나님을 달래려는 그런 자세로 신앙할 때가 굉장히 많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자녀가 주님 앞에 나가서 하듯이 아빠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큰일 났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음, 그런 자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꼭 가져야 돼요. 원수를 사랑하라 하면 힘들고 어렵지만은 시기하지 마라, 질투하지 마라 그러면 어렵지만 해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해보는 거예요. 왜? 말씀이 그러니까. 말씀대로 그러니까. 교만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라 그러면 그냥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살아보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우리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또 분명히 역사해 주시, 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나는 오늘도 이 새벽에 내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 참으로 감격스럽고 감사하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부족하지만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보겠습니다. 고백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어제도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어, 믿음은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왕으로 오신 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내 뜻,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심이 내게 있고 내가 그 하나님의 원하심에 반응하는지 그게, 거기에 순종하는지가 믿음의 크기입니다. 얼마나 교회를 많이 왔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그것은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얼마나 많이 왔느냐는 굉장히 독약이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직분이 중요해요. 참 중요해요, 이게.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이게 독약이 될 수 있어요. 믿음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느냐예요. 매일매일 여러분 자신을 늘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직분이 얼마, 내 직분이 무엇인가. 목사가 하나님 앞에 진짜 믿음이 없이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보다 더 불행한 게 어디 있겠어요? 불쌍한 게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갈 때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제가 일부러 목사라고 표현했습니다마는 여러분 각자 각자 내 자신을 오늘 이 새벽에 잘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어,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또 그 자격이 있는지, 내 직분의 자격이 있는지, 하나님 앞에 가서 두렵고 떨리지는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아빠 아버지로서 우리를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권능으로 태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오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